<laughs> 야, 저거 완전 웃기지 않냐? <laughs>
아, 냄새. 너 쓰레기 먹고 다니냐?
야, 그래도 네 발냄새보단 낫거든? 네 발에서 완전 썩은 내 나.
쪽팔리니까 말 돌리지 마라. 어떻게 너 여자 맞냐? 어떻게 남자 앞에서 방구를 끼냐?
야, 네가 남자냐? 넌 남자가 아니라 내 봉이야, 봉. 야, 윤두봉, 알았으면 가서 김치 하나 더 가져와, 씨.
저기 네가 갖다 먹어.
어쭈. 야, 너 그 양말 벗어.
에, 남의 양말을.
양말값은 해야 될 거 아니야. 내가 사준 양말을 신었으면 내 발처럼 굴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치사한 황금박쥐. 씨. 양말 때문에 참는다. 겉절이 가져오면 되지.
진작에 그럴 것이지.
어머머머, 아니 이게 다 뭐야? 아니 얘네들 또 여기서도 자고 있어. 일어나 얼른 얼른.
아, 왜?
아유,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? 들어가서 자. 야, 금지 너도 얼른 얼른.
아, 깜빡 들었나 봐요.
아, 참 잘 자고 있었는데.
어머니나 세상에. 아이고,
너 또 왜 나와 있냐?
아, 내 집에서 내 맘대로 있지도 못하냐.
들어가. 나 또 이상한 오해받기 싫어.
아, 기분 나쁜 사람이 누군데? 황금박쥐는 영광인 줄 알아.
이게
아, 야, 아, 야, 나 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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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프다고. 아.
야, 니들 또 붙어서 뭐해?